사울 형제여. 누구십니까? 사울 형제여. 당신에게 나타나셨던 주 예수님이 나를 여기로 보내 당신의 눈을 뜨게 하고 성령을 충만히 받도록 하셨습니다. 자, 이제 눈을 떠보세요. 어, 어? 보입니다. 다시 앞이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니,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던 사울이잖아. 저건 또 무슨 소리랍니까? 미친 거 아닌가요? 그러게 말입니다. 미치지 않고서야 원. 맞습니다. 그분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기 전까지 전 율법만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확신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우리의 구원자가 맞습니다. 저의 죄도 모두 예수님께서 용서하시고 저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저와 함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우와, 대박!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가 있지? 정말 놀랍지? 사울은 더욱 성령의 힘을 얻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갈 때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했어. 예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곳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늘어갔어. 응, 응. 나도 오늘부터 다짐했어. 이전의 내가 아니라 오늘부터 사울처럼 열정 가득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겠어. 아자! <laughs> 그래, 그래. 그럼 나도 같이 아자, 아자!
오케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 저번 주가 아니고 작년 시월 달에 했을 때, 했었을 때는요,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 최고 나쁜 사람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들은 어떠한 일들을 한다고 그랬어요? 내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한테 가서 사과한다고 그랬죠. 용서를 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누, 누구 이야기까지 했었냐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나쁜 사람인 유영철 이야기도 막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어, 작년 시월 달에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이거였어요. 가장 나쁜 사람 사울이 구원을 받고 변화받게 되었고요. 하나님께서 구원시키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안 믿는 친구들을 위해 끝까지 기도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 그림을 보고 그때 지환이가 사람이 두 명이라고 막 그랬어요.
어, 그게 기억이 나네요.
저거 괴물이야.
어, 맞아. 괴물이라고 막 그랬어요.
만화에서만 나오는 거야.
어, 만화예요. 자, 아무튼 끝까지 기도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였어요. 근데 오늘은 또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지 한번 말씀을 살펴볼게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님. 딩동댕동. 그렇다면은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 누굴까요? 세, 세 글자. 빌라도. 딩동댕동 맞아요. 빌라도였어요. 달란트는 없어요. 자, 빌라도예요. 빌라도가 총독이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총독이었는데 이 총독이 어, 예수님은 죄가 있습니다 라고 자꾸 그러니까 심판, 심판, 심판을 해야 되는, 재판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자꾸 빌라도가 볼 때는 죄가 없는 것 같은 거야. 근데 막 앞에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죄가 있다라고 막 하고 있고, 그래서 니네가 알아서 하시오.
영화예요.
어. 여기가 로마냐고 여기 예루살렘.
영화예요.
음, 이건 영화죠. 자, 그런데 목사님 질문. 여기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 죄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럼 여기에 사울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어요.
어?
안 태어났어.
있었을까?
안 태어났어.
안 태어났을까? 아닌데 사울이 이 당시 예수님과 거의 비슷한 나이였을 텐데.
그럼 있었.
있었어요? 몰라요. 성경에 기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몰라요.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이, 이 여기에서 어, 제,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못 박으세요, 못 박으세요 라고 해가지고 빌라도가 니네가 알아서 해라 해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셨죠. 자, 여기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에 사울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몰라요. 성경에 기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왜 자꾸 이런 질문을 하느냐? 사울은 예수님이 갈보리 언덕에서 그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런 사실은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죠, 당연히. 그 시대에 살고 있었는데. 그쵸? 지금 어디에서 지진이 났어요?
캐나다.
캐나다?
기억이 안 나요.
터키, 티, 티르, 뭐? 티르키에. 터키는 옛날 말이고 티르키에라고. 아무튼 그 나라에 지금 지진이 났잖아. 우리가 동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지진이 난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사울도 똑같아요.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예수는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람이다.
사울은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다. 뻥이네. 심한 말로 우리는, 우리는 이럴 때 뭐라고 말해요? 개뻥이네 그러잖아요. 멍멍이 뻥이네. 그리고 예수는 거짓말쟁이고 하나님을 모욕한 자야.
소리야.
어, 라고 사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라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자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올.
헐. 그래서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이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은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걸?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욱 더욱 늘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것을 사울이 연구해 보니까 어, 왜 이렇게 더욱더욱 늘어났지? 예수라는 사람은 없는데? 그랬더니 예수가 부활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더더욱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사울은 어떻게 생각했을 거예요? 사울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 녀석들 다 죽어버.
어, 그것은 개 뻥이다 라고, 어, 맞아, 개풀 뜯어먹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것은 개풀 뜯어먹는 풀 뜯어먹는 빼버리고.
그래서 맞아요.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사울의 후예요? 어, 바울의 후예. 엄청 믿음이 좋은 사람이죠. 자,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 부활하신 것을 믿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늘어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확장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에 뭐가 많았기 때문에? 기억나요? 맞아요. 사랑이 많았기 때문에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교회로 와가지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거죠.
대박 몰라요.
자, 그런데 그렇게 교회가 점점 확장하니까 사울이 어떻게 됐어요? 열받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예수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지? 그 뻥을 믿을 수가 있지? 예수는 응? 메시아도 아닌데? 그리스도도 아닌데? 그래서 사울이 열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이렇게 잡아가서. 잡아가서 어디에 가둬요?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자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흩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이 사울이 어디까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갔다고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마스커스. 사울은 여기 있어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죠. 사울도 예루살렘에 있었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건 알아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느냐? 그런 거짓말을 어떻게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지느냐? 사울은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 다마스커스까지 가게 된 거죠. 제사장들, 대제사장들한테 어, 허락한 그 문서를 받았어요. 이 사울은 다마스커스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도 좋습니다. 써, 써줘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 중에 누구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자, 가는 중에 갑자기 하늘에서 너무나도 밝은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딱 보이지만 너무나도 밝은 빛이 비춰지고, 어, 어, 사울이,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밝어? 어, 어두워, 어두워, 뭐, 어, 너무 밝고 막 그랬어요. 너무 밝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하늘에서 뭐라고 들리는 거예요, 음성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부드러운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자 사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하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거죠. 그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랬더니 사울이 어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예수라는 사람은 분명히 죽었는데 어떻게 지금 살아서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울이 목격하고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분명히 십자가에 죽었는데 그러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했다는 사실이 진짜야? 그걸 믿게 되는 거예요. 사울은, 정리를 하자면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에 누구한테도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냐면 아나니아. 자, 따라해봅시다. 아나니아. 다시 한번 따라해봅시다. 아나니아. 어, 아나 뭐 이런 거 아니고 아나니아. 자, 아나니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서 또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면은, 아나니아야, 지금 저기 눈이 멀어가지고 걷지 못, 잘 걷지 못하고 있는 사울이 있는데 걔가 지금 요한이라는 사람이 집에 있을 거야. 걔한테 가서 사울한테 가가지고 기도해줘. 눈이 밝게 떠지게 해달라고. 그리고 사울한테 미션을 줘. 우리 아까 외운 말씀 있죠? 뭐라고 외웠어요? 사울은 예수님이 선택하셨대. 왜 선택했어요? 이방인들과 왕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나의 도구다 라고 하셨잖아요.
이스라엘 자손들도 포함되죠.
어, 이스라엘 자손도 포함되어 있고요. 여하튼 그래서 사울한테 가서 기도해줘. 그래야지 눈이 밝아질 거야 라고 하니까 아나니아가 아니 아니 예수님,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사람이고 죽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그를 만났어. 내가 그를 변화시켰어. 두려워하지 말고 사울한테 가서 기도해줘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에게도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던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아나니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구 절을, 구 장 구 절인가요? 사울이요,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했다고 돼 있어요?
삼 일.
맞아요. 삼 일 동안 이제 눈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목사님이 한번 묵상해 보니까 이 삼 일 동안 사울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사울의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지? 왜냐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잖아요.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걸 사울이 알고 있잖아요. 직접 본지 안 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다시 살아났지? 어, 이상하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사울은요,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사울은요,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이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성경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성경을 한번 계속 생각해 보니까 결론에 도달했어요. 아, 예수라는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부활했구나. 그래서 아, 예수는 정말로 메시아구나. 아, 예수는 정말로 그리스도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또 그래서 그런데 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어, 죽어야만 했지? 그리스도는 어, 메시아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고, 구약 성경의 이사야에서도 어, 그리스도는 눈먼 사람들을 고치고 어, 많은 회복을 고치고 아픈 사람들을 고치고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걷게 하고, 그렇게 어, 능력이 많고 위대한 사람들이 어떻게 죽을 수가 있지? 라고 하다가 아마 이 성경 구절이 떠올랐을 것 같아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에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그가 상처를 입은 것은, 그가 찔림을 당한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라는 이 성경. 저번에 에디오피아 내시 기억나요? 그 내시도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읽다가 궁금했었잖아요. 근데 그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는 찔림을 당한 것이 누구 때문이라고? 나의 허물, 내 죄 때문이고, 그가 짓밟힘을 당한 것이 나의, 우리의 죄 때문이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그 말씀이 이 정말 사울이 떠오른 거죠. 아, 그러니까 메시아가, 그 능력 많은 메시아가 왜 죽으니, 왜 죽어야 했냐면은 나의 죄 때문에 죽었구나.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죽었고, 그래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거구나 라는 거를 사울이 깨닫게 된 거예요. 근데 드디어 누가 왔어요? 아나니아가 왔잖아요. 드디어 아나니아가 와가지고 기도해 주니까 눈이 안 보였던 사울이 눈이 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나니아가 또 뭐라고 했냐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한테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울 당신에게 온 거예요 라고 한 거죠. 그랬더니 바울이 또 한 번 깜짝 놀란 거예요. 왜 또 한 번 깜짝 놀랐을까? 아니, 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당신도, 아나니아 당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로써 더 확실해진 거야. 예수님은 정말로 부활하셨다.
나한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얘한테도 나타나셨네. 이거 진짜야, 이거는. 나한테만 나타나셔가지고 이거 내가 그냥 어 뭐 상, 머릿속으로 상상한 건가? 뭐 그렇게 의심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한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얘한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니까 이거는 진짜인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진짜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사울이 그때부터 이 사실을 굳건히 믿게 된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실이네. 그러니까 부활하지. 그래서 근데 부활하기 전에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가 찔림을 당한 이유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짓밟힘을 당한 이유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사야서 오십삼 장 몇 절이에요? 오 절에 있는 말씀 진짜로 이루어진 거예요. 아, 이사, 이사야가 예언한 내용이 예수님이구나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사울이 열심히 열심히 전도를 시작했던 거죠. 자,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자, 앞에 봅시다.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자, 조금 다 왔어요 이제. 좀만 버티세요. 자, 부활 예수님을 누가 만났어요?
사울.
사울. 사, 다시 한번. 사울은 누구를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마이크가 이상한 것 같은데.
맞아요. 마이크가 이상해요.
마이크 새로 바꾸세요.
바꾸고 싶어요. 아니, 마이크가 이상한 게 아니고 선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요?
자, 예수님은요, 부활하신 예수님, 아니, 예수님입니다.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요. 그래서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구원받아가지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죠. 여러분, 목사님은 여기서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사람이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잖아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구원받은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뭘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거예요. 사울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됐어. 아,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그의 아들을 죽기까지 내버려 두셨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우리 최계현 선생님, 죄송한데 저 여기 히터 좀 꺼주세요. 음. 자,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사람이 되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 찬양 불렀잖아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내게 흐르네. 나와 뭐예요? 함께하기 위해 보혈을 흘렸나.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만나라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죄 문제를 해결해서 깨끗하게 돼서 하나님 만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는 뭐예요?
어?
우리 만나려고.
어, 하나님 만나게 하려고. 다시 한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 만나게 하려고. 하나님과 이제 함께 하게끔 만들려고. 이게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냐면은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려고. 하나님이랑 이제 함께 하게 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 사실을 누가 깨달았다고요? 사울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제 안에 튼튼하게 생기게 자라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어 결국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양 있잖아요. 주는 아, 내 꿈 이루는 도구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 왜 믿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왜 믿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잘 믿을 테니까 제가 하나님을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잘 믿을 테니까 제가 꼭 좋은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잘 믿을 테니까 저 유튜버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 일 좀 좀 잘 되게 해주세요. 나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는 내 꿈 이루는 도구 아니요. 아니야. 그 또 뭐가 아니야? 내가 하나님 열심히 교회에서 섬길 테니까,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일할 테니까 하나님 나 좀 좀 도와주세요. 이거 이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 열심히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려요? 누구 만나려고요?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왜? 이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준서, 예비시, 세훈이, 다은이, 그리고 준영이, 그리고 민우, 그리고 지아, 지희, 하성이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라고요? 뭐? 어, 하나님 만나서 함께 하는 거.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 다른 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너는 이제부터 뭐, 뭐 천 명을 전도해야 돼. 너는 이제부터 뭐 백억을 벌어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돼. 하나님 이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대부분 좀 에바했다.
백억은 좀 에바예요?
에바 삼바.
에바삼바예요? 어, 맞아요. 그 에바삼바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목사님 지금 계속 말하죠? 아, 목사님 왜 계속 말하는 거야? 왜 안 끝내는 거야? 막 <laughs> 그렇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시는 이유는 뭐라고요? 함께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죽게끔 하신 거예요. 함께하기 위해서. 그래서 삼 일 만에 다시 예수님 부활시킨 거예요. 왜요? 우리랑 함께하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해야지 우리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성경 읽는 거는 굉장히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함께해야지 우리가 다른 사람들도 그때야 비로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기 앞에 있는 기도문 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튼튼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잘 믿어 하나님을 더 가까워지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 다 함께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정말로 제 마음의 큰 소원은 우리 아이들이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절실히 깨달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 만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좀 깨닫고 정말로 하나님 만나려고 애쓰는 아이들, 하나님 만나는 걸고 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소망이 되어지는 하나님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케이, 퀴즈 갑니다. 자, 지, 지체하지 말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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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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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어요?
어? 뭘 말했는데요?
답이요.
답은 말했어요?
빌라라고 했어요. 아, 다시 한 번만 더.
빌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빌라, 빌라.
비,
민우가 민우가 오늘 비, 빌라 산대요.
아, 빌라 산다고. 어. 깜짝 놀랐네. 답을 말한 줄 알았잖아요. 빌라 산대요.
아, 다시 한 번 보여주세요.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아, 저 못 봤어요.
벗으면 틀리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빌라도였습니다. 일 달란트. 자, 이 번 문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아예 안 봤는데.
알았어, 한 번만 더 보죠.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어머.
잘 봤습니다.
아, 이거.
와.
잘란트.
얘는 왜 한 번 누르면 항상 두 번씩 눌러지냐고. 이거 바꿔야 되겠어요. 자, 이건 다 맞추, 뭐, 뭐 봤으니까. 삼 일 금식. 일 달란트. 이건 다 그냥 일 달란트. 자, 삼 번 문제. 사울이 다마스커스로 가던 중에 누구를 만났나요? 일 번 부활한 나사로, 이 번 부활한 예수님, 삼 번 부활을 소망하는 전효식, 사 번 재림하신 예수님, 오 번 성령 충만한 전효식.
성령 충만.
누구를 만났을까요?
전혀 시간 좀 너무한다.
어? 어? 성령 충한이 <laughs> 뭐야 또?
한 번.
어? 누가 답을 말하네? 마이너스 천 달란트라고 그랬나?
상태 말해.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몇 번? 이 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어.
퀴즈 무조건 맞추기.
자, 사 번 갑니다. 사 번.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십 초 드리고 적게 할 거예요.
어, 벌써 알아. 너무 쉽다. 이미 그 전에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이 서, 설교를 잘 들으면은 여러분, 자, 적어주세요.
그, 그때 제가
이거 나오기도 전에 알아.
적어주세요.
어, 뭐예요?
힌트는 네 글자.
왜 그때 그때 제가 그때 시월에 제가 바로 맞췄 아, 나 못 바로 맞췄던 거.
아, 네 글자인 거 당연하죠.
아, 몰라요.
저 나오기도 전에 바로.
하나요.
나 나오자마자 바로 안 하네.
답이 두 개일 수가 있나? 답이 두 개일 수 있나요?
말하고요. 알긴 한데.
아닌데.
하나님. 그리스도.
한 글자씩. 이거 아직 어떤 문제인지 잘 모르세요? 여기서 한 글자, 여기서 한 글자, 여기서 한 글자, 여기서 한 글자. 자, 다 적었죠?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자, 정답은 아나니아.
맞았다.
아나니아. 목사님 몇 번 반복해서 얘기했죠? 어. 자, 이달란트, 이거 이달란트였어요. 사 번 문제. 자, 오 번 적어주세요. 이것도 너무 쉽다.
아,
오 초 드리겠습니다.
사 번 몇 달?
오, 사, 삼, 이, 일, 땡!
힌트, 힌트.
다 적었나요?
잠깐, 잠깐.
철자 틀리면 틀리는 거예요.
예, 끝났어요.
자, 정답 공개합니다. 자, 정답은 살아계신.
예.
근데 근데 사 번 몇 번?
맞은 사람?
사 번 몇 달란트예요?
오케이. 아, 이건 이제 선택해야죠. 자, 맞은 사람 중에 G가 번호 선택해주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사 번 몇 달란트예요? 사 번.
이 달란트. 몇 번? 삼 번. 여러분, G를 욕하면 안 돼요.
아, 이 번이야, 이 번.
삼 번.
아니, 삼 번.
삼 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삼 번. 여러분, G를 보호해주세요. 삼 번. 정답자 달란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예.
맞은 사람 마이너스 이.
이게 다 틀렸어요.
틀린 사람은 그냥 영. 맞은 사람 마이너스 이. 지, G를 보호해주세요.
틀렸어요.
자, 맞은 사람 마이너스 이예요. 틀린 사람은 영.
그럼 그럼 영에서 마이너스 이까지인 거예요.
음?
영에서 마이너스 이.
어, 준서도 마이너스 이 하고 싶다고요? 어. <laughs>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 손 모으고 눈 감고. 눈, 눈 뜬 사람 달란트 뺏어야 되겠다. 준영이 마이너스 오 달란트. 음, 자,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너무나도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결심하고 결단하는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 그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케이, 엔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